토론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어, 오늘 토론을 제가 지켜보면서 뭐 저희들이 이제 부산에서 원탁회의를 한 삼십여 차례 이상을 이제 진행을 해봤었는데요. 아마 우리 용두산뿐만이 아니고 아마 오늘을 이렇게 뭐 계기로 해서 우리 지역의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음, 여기 참여하신 분들 또는 스스로가 전문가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좀 그리, 그룹핑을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이 그러한 이야기를 그냥 와, 많은 사람들이 할 이야기 억수로 많구나라는 걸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향후 이런 자리들이 계속 좀 진행이 되어서 좀 논의가 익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예, 그 선생님 대단히 죄송합니다. 예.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상호 토론한 것들의 결과를 한번 보고요. 지금 어, 테이블에서 어, 이제 바, 발언을 좀 했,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래서 어, 그분들 말씀도 좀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어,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저 상호 토론 결과에 아, 저, 우리 투표하면 되죠. 내가 더 헷갈리네, 자, 그러면 어, 아까 전에 나왔던 의견들 올려주십시오. 자, 이제, 이제 여러분 투표하실 시간인데요. 어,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까? 물론 굉장히 총론적입니다. 그죠? 총론적이어서 아마 더욱더 하실 말씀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거리를 만들자, 타워 재정비와 편의시설이 필요하다, 공원의 정체성을 찾자, 주변 지역과 연계하자, 접근성 확보가 되어야 된다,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 토론의 결과에 따라서 이제 결과 하나, 둘, 셋 하면 투표해 주시고요. 어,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투표해 주십시오. 예. 네, 칠십오 분이다. 군데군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남에 따라서 이제 이석도 좀 있고요. 예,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아, 역시 뭐 이게 우리 앞에서 지나왔던 우리 공원에 대해서 부족한 점이 그대로 향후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는 데 그대로 아마 드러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어, 뭐 나머지는 어, 주변 지역과 연계하자 열세 표고 나머지는 아, 유사한 것 같습니다. 아, 아마 이거에 대한 해석들은 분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다양한 각자들이 해석이 있을 것이고요. 그, 그 해석들은 저는 대단히 중요한 우리 사회의 자산으로 남습니다. 아, 그리고 향후 어, 공원에 대한 어떤 다양한 의견들에 틀림없이 쓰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 오늘 토론을 참석하셨는데 아, 이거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다. 그냥 갈 수 없다라고 말씀 주신 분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한번 그 우리 저 서세옥 선생님 먼저 한번 발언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번 테이블에 예.
예, 서세욱입니다. 에, 우선 오늘 이 모임이 에, 향후 그 우리 부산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아주 유익한 모임이 되겠다는 그런 걸 좀 생각을 했고, 에, 이 모임을 주최 주관한 여러 엔지오 단체들한테 새삼 에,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오늘 와서 공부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오늘 어, 이런 토론을 원탁회의를 진행하는 것도 아주 그 부산에도 이런 정도로 세련되게 진행되고 있다는 데서 어, 상당히 그 제가 위안을 좀 느끼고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면도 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적어도 공원 분야에서는 우리 그 동아대 김성한 교수님이라든가 강영규 교수님 전문가들이 지금 계시는데 계속 지금 에, 침묵을 지키면서 이야기를 어떻게 하고 아, 가느냐 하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에, 이야기 안 하고 그냥 네 시쯤 가려고 그러는데 우리 그 박정혜 시인님이 꼭 뭐 이야기 좀 하고 가라고 이래가지고 지금 뭐 했었고, 또 우리 강 교수님이 저에게 아, 그런 좀 이야기는 하는 게 좋겠다 이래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용두산 공원에 대해서 오늘 백다쟁명적인 여러 가지 많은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예, 그걸 총체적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우선은 용두산 공원은 조망권이 좀 확실하게 확보가 돼야 되겠다. 예, 조망권. 그 용두산 공원에 왜 올라갑니까? 우선 사방을 좀 둘러보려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조망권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좀 과감하게 좀 제거를 해야 안 되겠느냐. 특히 강북동에 있는 그 흉물 로얄 호텔 같은 거 말이죠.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용두산 공원 내에 여러 가지 어떤 그 시대적인 요구라든가 시대적인 필요에 의해 가지고 크게 소재하지 않으면 안 됐던 여러 가지 기념물들, 시설물들. 그런데 그런 시대적인 소임을 다 했습니다. 이제는 좀 뭔가 조금 정리가 돼야 될 것 같다. 예. 그리고 그런 것들이 여러 군데로 지금 분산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부산에 공원이 용두산 공원밖에 없을 적에는 그게 모든 것이 집중이 됐는데, 지금 시민공원도 생기고 해운대, 영도 뭐 얼마나 그 기초자치단체가 가지고 있는 공원들의 여러 가지 특성적인 것들이 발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용두산 공원은 어떤 기능을 가져야 할 것은 아마 여기서 대개 그 정체성을 찾자는데 가장 초점이 맞춰지는 것도 바로 그런 부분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저는 지금 저 어차피 타워는 말이죠. 어떤 그 역사성이라든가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타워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의 역사성의 상징성으로서 그 남겨놓고 거기에 부수되는 좀 상업성 철저하게 좀 배제시켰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지금 여러 가지 조형적으로 설계적인 측면에서 그 좀 불편하게 보이는 그런 시설물들 전부 다 좀 철거했으면 좋겠다. 예. 특히 동교여상에서 올라오는 그 길 쪽에 시비들, 그 참 부산에 어떤 그 사람들이 그 시비를 세웠는지만을 참 그 조금 안목을 가지고 있는 외국 사람들이 보면은 부산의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하고 정말 그렇게 에, 지탄받아야 할 그런 그 시비들이 지금도 보기 싫게 그렇게 진열이 돼 있어요. 그런 거 예를 들면은. 예. 그 다음에 꼭 우리가 역사성 이런 것들을 정체성을 가져가려면은 어차피 그런 거는 버릴 수도 없습니다. 안고 가야 될 그런 것 같으면은 용두산 공원 내의 지하를 조금 우리가 활용해보는 그런 좀 방안을 찾아보자. 그 다음에 지상에는 제가 볼 적에는 우리가 혹시 제주도에 가신 분들 생각하는 정원을 보신 분들 계십니다. 그런 정도의 좀 특색 있는 공원인데 그 생각 정원을 본받자는 게 아니고 가장 한국적이면서도 가장 부산적인 정원 하나를 용두산 공원에 좀 그 부산의 어떤 자랑거리로 정말로 내놓자. 이제 이제는 작품적으로 제가 볼 적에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면적상으로. 그러니까 지금 용두산 공원이 안고 있는 면적은 너무 좁은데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지금 안고 가려고 그런 그 욕심을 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단순화시키면서 시켜가고, 그 다음에 주차장 문제가 가장 지금 그 화두에 떠오르는데 지금 동강초등학교 자리 주차장으로 공영 주차장 활용하고 있는데 이 주차장을 말이죠. 용두산공원 전용 주차장으로 좀 변화를 시켰으면 좋겠다. 지금 저 체험박물관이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 퍼센트 공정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거기도 엄청난 교통 수요가 발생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주차장이 용두산공원, 어, 전용으로 하면은 거기에서 용두산 그 올라가는 데는 에스컬레이터를 좀 설치를 해서, 예, 접근성을 갖다가 좀 더 용이하게 확보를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예, 이상입니다.
네. 예, 뭐 선생님께서 아마 우리 아마 여기서 나왔던 이야기들 거의 전반을 아마 이렇게 쭉 이렇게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마 어, 이 용두산공원에 대해서 아마 다들 한번 이렇게 돌아가시면 정리가 한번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 저 삼 번 테이블에서는 안 한다라고 하시는데 강동진 교수님께서도 예, 그 facilitator 분께서 아 이거 우리 우리끼리 듣고 듣기 아깝다 그래서 좀 마이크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쪽지가 와서 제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의도적으로 하려는 건 아니었습니다. 어, 그 여러 가지 논의를 이미 다 하신 말씀인데요. 그 제가 볼 때는 이곳은 구릉형의 도심에 있는 이제 공원입니다. 그래서 구릉이기 때문에 올라가기 어렵고 또 이 경사면이 많기 때문에 이용하기가 상당히 불리한 그런 곳이죠. 근데 그런 곳을 우리가 자꾸 활용하려고 하고 뭔가를 자꾸 하려다 보니까 이게 지금 논의가 수십 년 전부터 해오던 논의가 계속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